왜? 준비됐어?
멋을 써본 적이 없어서 뇌가 아예 굳었냐? 와줘서 고마워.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 말이 맞더라. 가끔은 그냥 대가리에 총알을 박아버리는 게 가장 합리적인 답이니까.
긴장되지?
티 많이 나?
이런 일은 처음일 테니까. 돌이 하는 일이랑 똑같다고 생각해. 프로그램만 다르고. 잘하잖아. 히로미한테 어떻게 접근하지?
설계도를 좀 빼내서 계산해뒀어. 펜트하우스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 서비스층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쉬워. 거기 입구가 있어.
마이코는 어디 있어?
히로미를 만나고 있어. 의심을 사면 안 되니까.
우리가 들어갈 때까지 놈을 잡아둘 거야.
잊지 마. 행동칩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생각하고 자시고 할 시간 없을 테니까 그냥 본능대로 하라고. 잠깐이라도 멍 때리거나 망설이면 목숨이 날아갈 수 있어. 알았지? 좋아. 들어갈까?
그래, 가자. 우리가 들어가면 너희도 바로 클라우드로 가.
씨발 시작이네.
조심해. 갱단 놈들이 있을 거야. 반대편에서 패널에 접속해야 돼. 처리할 수 있겠어?
왜 이 바닥은 뭐든 다 개판으로 끝나는 건데?
이건 뭐야?
조심해, 소리가 들렸어.
패널 앞에서 만나.
그 다음엔 다들 위치에 있어?
톰이랑 록산느는 도착했을 거야. 마이코가 신호를 보낼 거야. 걔들은 경비를 처리하고 넌 히로미를 처리해. 하지만 펜트하우스부터 들어가야지.
넌 같이 안 가?
혼자 움직이는 게 들킬 위험이 낮을걸? 게다가 난 여기 있는 편이 더 낫고 경보가 울리면 바로 멈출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바로 갈게.
엘리베이터는 반대편이야. 조심해.
Mister Stud. All night, every night.
상황은 어때?
클라우드에 들어갔어.
층은 어떻게 나누게?
내가 아래층이고 톰이 위층이야.
준비됐어.
좋아, 옥상이야.
발코니로 뛰어내려. 조심해야 돼. 알았지?
나 좀 늦어. 말했잖아. 일이 존나게 많다니까. 아, 그냥 기다리지 마. 씨발, 저녁 안 먹는다고. 네가 한
야, 테크트로니카에서 자이나키 모델을 시험 중이라던데 알아?
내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건 없어.
씨이오가 그랜드 캐니언. 어이!
발사 원인 넵.
나 빨아라 새끼야!
불미야.
여기도야.
그럼 보안실 앞에 있는 감시 카메라로 가.
왜 이리 늦었어? 네가 실패한 게 아닌가 싶었다고.
여자란 것들은 잘해주든 못해주든 늘 지랄이야. 인연도 존나 쌍년이네.
나도 마음에 안 들어. 거슬리거든.
경비는 미리 치우지 그랬어. 훨씬 쉽고 빨랐을 텐데.
나한텐 그럴 권한이 없어. 아직은.
왜 세 명이나 있지? 무슨 꿍꿍이야?
저놈이 목표야, 사토 히로미.
아직은 권한이 없다고? 존나 너답다.
실수를 할 수는 없잖아. 전부 완벽히 계획대로야.
뭘 보는 거지?
클라우드 차기 탑돌의 데모 영상 브이아이피를 위해 고르고 골랐지. 이블린을 대체할 행운아지. 더 똑똑할지 몰라도.
이 둘은 누구지?
오늘의 쇼를 위한 특별 손님 히로미가 직통으로 모시지. 오늘은 그놈이 오줌을 지리며 뒤지는 꼴을 볼 거야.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
날 봐. 보여? 이게 바로 씨발 존나 예상대로네 표정이다.
클로놈들은 내가 잘 알아. 거칠고 잔인한 새끼가 아니면 권력을 못 잡는 놈들이지. 다른 방법은 없어.
마이코!
접속을 끊을게. 그럼 이 무례 덕분에 기분이 엿같을걸? 일막이 끝나면 이막이 오지. 그냥 기억에 남을 쇼만 만들면 돼. 알았어?
마이코, 목격자를 만들 계획은 없었잖아.
무력을 과시한다고 했지. 그럼 당연히 관객이 필요하잖아. 제자를 어떻게 무너뜨려. 너도 잘 알잖아? 우애 같은 소리 말고. 위로 올라가고 싶다면 권력을 쟁취하는 것뿐이야.
히로미 자리가 탐나는 건가?
음.
그러다가 타이거 클로에 들어가게 된대도?
시발, 안 그러면 클라우드를 다른 갱단한테서 어떻게 지킬 건데.
끊기나 해.
어, 이블린보단 저... 어, 이게 뭐야? 너 누구야?
사토 히로미의 시대는 끝났다는 거지. 이 친구 덕분에 클라우드가 한번 뒤집어진 적이 있거든. 이 남자가 우드맨도 죽였지. 그런 남자가 이번엔 히로미의 자택에 침입했네. 그걸로도 모자라서 말이야. 히로미의 무능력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었는지 직접 보라고.
뭐, 뭐야, 씨발!
난 오래전부터 사토 히로미가 멍청하고 무능한 걸 알았거든. 이걸 보니 그 새끼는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은데?
브이, 쟤는 지금 뭐 하는 거야?
클라우드엔 새로운 관리자가 필요해.
지금 내 앞에 있는 미래의 관리자가 그런 열정을 지니고 있다고 이해하면 되는 건가?
잠깐, 마이코, 너 좀 맛이 간 거 같은데.
이미 얘기가 다 끝난 거 아닌가?
브이, 다 때려잡아. 그러려고 온 거잖아.
이제 쓸데없는 얘기는 집어치우고 본론으로 들어가지.
내 걸레로 만들어주지.
내가 저놈 죽인다!
그게 대체 무슨 짓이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기나 해?
뭐가 어떻게 돼?
놈들이 복수할 거야. 넌 클라우드를 시한폭탄으로 만든 거라고.
어차피 우리 뒤통수를 치려던 거 아니야? 해방 열차에 올라타서는 돕겠다고 했지. 다 구라지만 넌 그저 히로미의 자리를 빼앗고 싶었던 거잖아.
브라보. 근데 한 가지 놓쳤거든. 아직 갈 수 있어. 아무도 못 막을걸? 저 새끼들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좋아, 브이. 거기서 나와. 출구는 아파트 지하층에 있어. 엘리베이터로 가. 톰과 록산느는 안전히 빠져나왔어. 미행도 안 붙었고. 일 층으로 내려와. 노점 옆에서 기다릴게.
業務中の過失で人が死んでしまった。恥ずかしい現場をブレインダンスに記録する。
죽였어? 이런 씨발.
アスタガフィンチが あなたの無実を必ず証明します。
진짜 죽였네?
미안해, 주디. 나도 이럴 생각은 없었어.
그래. 잠시만. 진정이 안 되네. 난 잠깐 생각 좀 해야겠어. 혼자 조용히. 나중에 봐, 브이.
또 보자, 주디.